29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5가 정답입니다. 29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5. 자, 최고차의 계수가 1인 다항식 fx. 최고차의 계수가 1이니까 몇 차 다항식인지 모르니까 n차 다항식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Fx를 x n제곱 이라고 할 때 fx가 다음 등식을 만족한대. X 플러스 7의 f의 2x는 8x의 fx 플러스 1. 얘를 만족시킬 때 fx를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. 그럼 일단 우리는 요 주어진 요 등식을 가지고 fx가 몇 차 다항식인지를 먼저 보는 거야. 그래서 몇 차 다항식인지를. 자, 일단 좌변을 봤더니 f2x가 보여. 그럼 f2x는 2x의 n제곱 해가지고 이렇게 갈 거기 때문에 최고차항은 2의 n제곱에 x의 n제곱이다. 거기다가 x 플러스 7을 싹 곱해주면 요 좌변에 있는 식의 최고차항은 2의 n제곱에 x의 n 플러스 1제곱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지? 좌변. 자, 마찬가지로 우변. 우변에는 f의 x 플러스 1이 싹 보이니까 x 대신 x 플러스 1 넣어주면 이거의 n제곱이 돼서 전개하면 x의 n제곱이 최고차항이 될 거고, 거기 앞에 8x가 곱해져 있으니까 8x 곱하기 x의 n제곱 해주면 8xn 플러스 1제곱이 된다라는 거야. 최고차항. 그러면 얘네들이 같아야 되니까 n은 뭐다? 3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지. n은 3. 그래서 일단 fx는 3차 다항식이다 라는 걸 먼저 얻어냅니다. 됐어? 자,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요 등식으로부터 조건 찾아내기 위해서 딱 식을 보니까 x 대신에 0을 딱 넣어주면, 좌변 우변 x 대신 0을 넣어주면 7의 f0은 8 곱하기 0 곱하기 f1인 거잖아. 여기 0 곱해졌으니까 얘는 0이다. 그래서 f0은 0이다 라는 식 하나 얻어내고요. 마찬가지로 x 대신에 마이너스 7 싹 넣어주면 0 곱하기 f 마이너스 14는 8, 7, 56 곱하기 f 마이너스 6이 되면서 또 얘가 0이니까 f 마이너스 6은 0이다 라는 식 얻어낼 수 있어요. 맞아? 또 좌변 우변에 x 대신 마이너스 1을 싹 넣어주면 6 곱하기 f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8 곱하기 f 마일 더하기 1이 되면서 얘가 f0이야. 0이란 말이지. 그래서 f 마이너스 2는 0이다 라는 것까지 얻어낼 수 있다라는 거지. 됐어? 그래서 요거, 요거, 요거 관계식 얻어내고 3차식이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fx는 x의 x 플러스 6에 x 플러스 2를 인수로 갖는 3차 다항식이다 라는 걸 얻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.
그리고 이제 우리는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 찾을 거니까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나머지는 f 마일이다. F 마이너스 1은 마일 곱하기 5 곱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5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. 됐어?